오늘 아침 며느리가 내 방문을 벌컥 열고 들어왔다. 눈빛이 이상하게 날카로웠다. 나를 향해 치매 검사를 받아야 한다고 말하며 병원 예약을 이미 잡아놨다고 했다. 나는 순간 귀를 의심했다. 내 정신이 온전한데 무슨 치매냐고 목소리를 높였지만 며느리는 아무 대꾸 없이 차키를 들고 나를 재촉했다. 아들 녀석은 출근한다며 눈을 피했다. 병원에 도착하자 의사가 내 이름을 부르며 다정하게 웃었는데 그 웃음 속에 뭔가 숨겨진 의도가 있는 것 같아 소름이 돋았다. 며느리는 내 옆에서 서류 봉투를 꽉 쥔 채 나를 흘깃거리며 의사와 시선을 주고받았다. 그 순간 나는 알았다. 뭔가 이들 사이에 합의된 일이 있다는 것을. 내 재산이 문제라는 생각이 뇌리를 스쳤다. 살아온 평생 동안 아끼고 모아온 돈과 집이 그들의 표적일 수도 있겠다는 의심이 불길처럼 치솟았다. 하지만 아무 증거도 없었다. 분노와 혼란이 뒤섞인 채 나는 진료실 문 앞에 앉아 심장이 두근거렸다. 내가 정말 치매에 걸린 걸까? 아니면 내가 가진 걸 빼앗으려는 함정일까? 진료실 문이 열리자 의사의 눈빛이 다시 내게 꽂혔다. 나는 의자에서 힘겹게 일어나면서 속으로 다짐했다. 어떤 경우에도 내 정신이 온전하다는 걸 증명하리라. 진료실 안은 희미한 소독약 냄새가 가득했다. 의사는 친절한 말투로 나에게 몇 가지 질문을 던졌다. 오늘이 무슨 요일인지, 대통령이 누구인지, 어제 저녁에 무엇을 먹었는지 물었다. 나는 또박또박 대답했지만 순간순간 머리가 하얘졌다. 의사의 눈길은 나의 작은 머뭇거림 하나에도 의미를 부여하는 듯했다. 며느리는 옆에서 팔짱을 낀 채 의사의 반응을 유심히 지켜보고 있었다. 마치 판결을 기다리는 검사처럼 말이다. 나는 억울했다. 사소한 실수를 치매로 몰아가려는 듯한 분위기가 도무지 납득되지 않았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의사가 내 건강검진 기록을 꺼내더니 내가 알지 못했던 약 처방 기록을 언급한 것이었다. 나는 그런 약을 받아본 적이 없다고 강하게 말했다. 그러나 며느리는 갑자기 나를 다그쳤다. 분명히 먹고 있었다고. 기억이 없다는 건 이미 치매 증거라고. 나는 눈앞이 아득해졌다. 누가 내 이름으로 약을 처방받은 걸까? 혹시 며느리가 내 도장을 몰래 찍어 문서에 사인을 한 걸까? 나는 손이 떨려왔다. 머릿속에서는 오직 한 가지 생각만 맴돌았다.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정말 모든 걸 잃을 수도 있다는 불안이었다. 의사는 간단한 검사를 더 하자고 말했다. 종이에 시계를 그려보라고 했다. 나는 조심스럽게 원을 그리고 숫자를 배치했다. 의사는 잠시 고개를 갸웃하더니 그만하면 괜찮다고 말했다. 며느리는 그 말에도 표정이 굳어졌다. 의사는 혈액 검사와 뇌 영상 검사를 권했다. 나는 동의했지만 마음속에서는 다른 것이 더 급했다. 내 이름으로 처방된 약의 출처를 확인하고 싶었다. 검사 대기실에서 며느리는 휴대폰을 붙들고 누군가와 짧게 통화했다. 작은 목소리였지만 나는 후견이라는 단어를 분명히 들었다. 내 등골이 서늘해졌다. 성년후견이라는 단어가 내 귀에 못처럼 박혔다.
내가 무능력하다고 판정되면 재산과 결정권이 타인의 손으로 넘어갈 수 있다는 얘기를 예전에 텔레비전에서 본 기억이 되살아났다. 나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감정이 앞서면 판단을 흐릴 수 있다고 스스로를 다독였다. 내 억울함을 입증하려면 기록이 필요하다고 생각했다. 검사 예약이 끝나고 의사가 나가자마자 나는 진료기록 열람 신청 방법을 물었다. 의사는 병원 원무창구에서 신분증과 서류만으로 열람과 사본이 가능하다고 안내했다. 며느리는 내 손에서 신분증을 빼앗듯 챙기며 집에서 차근히 하자고 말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속으로는 오늘 안에 해야 한다고 되뇌었다. 병원을 나서자 바람이 차가웠다. 아들은 퇴근 후에 얘기하자며 메시지를 보냈다. 나는 집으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 창밖을 보며 내 인생이 어쩌다 이렇게까지 왔는지 생각했다. 평생 모은 적금과 퇴직금으로 아파트 대출을 갚아가며 겨우 안정된 노후를 꾸렸다. 손주들에게 맛있는 것을 사주던 날들이 떠올랐다. 나는 내 삶을 누군가의 서류상 한 줄로 빼앗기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차가 아파트 단지에 들어서자 며느리는 급히 전화를 받았다. 잠깐 내려서 편의점에 들르겠다고 했고 나는 혼자 엘리베이터를 탔다. 버튼을 누르며 나는 손톱 끝이 하얗게 변할 정도로 주먹을 꽉 쥐었다. 집 문을 열자 거실 탁자 위에 낯선 서류 봉투가 하나 더 놓여 있었다. 봉투 가장자리에는 은행 로고가 선명했다. 나는 그 봉투 위에 비친 내 얼굴을 보았다. 낯선 사람처럼 보였다. 그 순간 초인종이 울렸다. 경비 아저씨가 배달을 전달하려고 올라왔다고 했다. 나는 문을 열며 경비실에서 최근에 우리 집으로 온 등기 우편이 있었는지 조심스레 물었다. 경비 아저씨는 잠시 생각하더니 며칠 전에 은행에서 온 등기 한 통을 며느리가 받아갔다고 말했다. 내 심장이 한번 크게 내려앉았다. 나는 웃는 얼굴로 감사 인사를 건넸지만 손이 떨렸다. 문을 닫자마자 봉투를 조심스럽게 열어보았다. 내용은 대출 한도 변경 안내와 공동명의 관련 서류 제출 요청이었다. 내 이름 옆에 아들의 이름이 연필로 적힌 자국이 희미하게 보였다. 나는 소파에 앉아 서류를 무릎 위에 펼쳐놓고 한참을 움직이지 못했다. 나는 휴대폰을 들고 전화 녹음 버튼을 켰다. 며느리가 들어오자 자연스럽게 은행 봉투 이야기를 꺼냈다. 며느리는 잠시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곧 태연하게 말했다. 단순한 안내문이라고 말했다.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어떤 서류인지 구체적으로 묻자 며느리는 짜증 섞인 목소리로 내 건강이 걱정되어 미리 대비하려는 것이라고 말했다. 대비라는 말이 내 귓가에서 묘하게 울렸다. 나는 조용히 내 이름으로 처방된 약 봉투가 언제 나온 것인지 물었다. 며느리는 기억이 잘 나지 않는다고 말했다. 나는 서랍에서 예전에 챙겨둔 도장과 인감증명서 여분을 확인했다. 도장 두 개 중 하나가 사라져 있었다. 내 머리카락이 곤두섰다. 나는 차분한 목소리로 내 도장을 본 적이 있느냐고 물었다. 며느리는 못 들은 척 휴대폰을 만지작거렸다. 나는 대화를 그만두고 방으로 들어가 문을 잠갔다. 그리고 작은 수첩을 꺼내 날짜와 사건을 적기 시작했다. 오늘 병원에서 들은 말과 은행 봉투의 내용, 며느리의 반응, 내 도장 하나가 사라진 사실을 모두 기록했다. 내가 불리해질 때를 대비한 기록이 필요했다. 창밖에서 아이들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나는 문득 내 걱정이 아이들까지 닿지 않기를 바랐다. 그 밤 나는 거의 잠을 이루지 못했다. 눈을 감으면 은행 창구에서 낯선 서류에 도장을 찍는 내 모습이 떠올랐다. 다음 날 아침이 밝자마자 나는 편한 옷을 걸치고 동네 보건소로 향했다. 독립적인 치매 선별 검사를 받기 위해서였다. 보건소 간호사는 내 사정을 차분히 들어주었다. 간단한 검사를 마치고 결과는 정상이었다. 간호사는 혹시 가족과 갈등이 있다면 노인보호 전문기관이나 시청 노인복지과에 상담을 요청해보라고 권했다. 도움을 청하는 것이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는 말을 덧붙였다. 나는 고개를 숙여 감사 인사를 했다. 보건소를 나와 시장 골목을 지나는데 오랫동안 알고 지낸 반찬가게 사장님이 내 얼굴을 보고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다. 나는 대수롭지 않다는 듯 웃었지만 마음 한쪽이 무너져 내렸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나는 결심했다. 오늘 은행에 가서 내 계좌에 이상 거래가 있었는지 확인하겠다고 결심했다. 집으로 돌아오기 직전 경비실 창문이 살짝 열려 있었고 라디오에서 조용한 노래가 흘렀다. 나는 그 소리를 잠깐 들으며 내 숨을 고르게 했다. 오늘은 내 하루를 내가 지키겠다고 마음속으로 말했다. 은행 창구 앞에서 번호표를 뽑아 대기했다. 내 앞에 선 사람들의 뒷모습이 유독 멀게 느껴졌다. 번호가 불리고 창구로 다가가자 직원은 미소를 지으며 어떤 도움을 드릴지 물었다. 나는 신분증을 건네며 최근 일주일 거래 내역과 전자금융 사용 이력을 출력해 달라고 말했다. 직원은 신속하게 내역을 출력해 주었다. 종이 위에는 낯선 아이피 접속 흔적과 이체 시도가 있었다. 다행히 대부분 실패 처리였지만 두 건의 자동이체 변경이 눈에 띄었다. 나는 그 항목을 가리키며 언제 어떤 기기로 변경되었는지 확인해 달라고 요청했다. 직원은 은행 보안센터에 확인 전화를 걸고 상세 내역을 알려주었다. 변경 요청은 어제 저녁이었다. 등록된 연락처로 인증이 이루어졌다. 등록된 연락처가 내 번호와 달랐다. 나는 숨이 막혀왔다. 직원은 즉시 연락처를 본인 번호로 정정하고 계좌 알림 서비스를 모든 거래에 적용했다. 이상 거래 감지 시 곧바로 연락받을 수 있도록 했다. 그리고 전자금융 잠금 기능을 안내해 주었다. 나는 서류에 사인을 하며 손끝이 차가워지는 것을 느꼈다. 직원은 혹시라도 가족 간 금융 갈등이 의심되면 금융감독원 분쟁조정이나 법률구조공단 상담을 고려하라고 조심스럽게 덧붙였다. 창구 밖으로 나오자 햇빛이 눈부셨다. 나는 휴대폰으로 아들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퇴근 후 단둘이 보자고 말했다. 아들은 짧게 알겠다고 답했다. 집으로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 나는 창문에 비친 내 얼굴을 바라보았다. 주름 사이로 단단한 표정이 자리 잡고 있었다. 버스가 정류장에 멈추자 문이 열리고 서늘한 바람이 들어왔다. 나는 그 바람을 마시며 마음을 다잡았다. 오늘 저녁에는 반드시 모든 것을 확인하고 내 입장을 분명히 말하겠다고 다짐했다.
해가 지고 아들이 집에 들어왔다. 넥타이를 느슨하게 푼 얼굴에는 피로가 묻어 있었다. 나는 부엌 식탁에 거래 내역과 병원 서류를 차례로 올려놓았다. 아들은 서류를 훑어보며 고개를 갸웃했다. 나는 차분하게 어제 있었던 일들과 은행에서 확인한 내용을 설명했다. 아들의 얼굴이 점점 굳어졌다. 며느리가 퇴근해 들어오자 긴장감이 공기처럼 퍼졌다. 나는 담담한 목소리로 내 도장이 어디 있는지 물었다. 며느리는 당황했지만 금방 평정을 되찾으려 애썼다. 준비하는 과정이었다고 말했다. 혹시라도 혹시라도를 되뇌며 나를 위해서라고 강조했다. 나는 고개를 저었다. 나를 위해 한다면 반드시 내 동의와 이해가 먼저여야 한다고 말했다. 아들은 둘 사이를 번갈아 보며 난처한 표정을 지었다. 나는 호주머니에서 작은 수첩을 꺼내 날짜별로 적어둔 기록을 펼쳐 보였다. 목소리가 떨리지 않게 애썼다. 아들의 눈빛이 흔들렸다. 며느리는 잠시 말을 잃었다. 정적이 식탁 위에 내려앉았다. 나는 오늘부터 몇 가지 원칙을 지키겠다고 선언했다. 첫째, 모든 의료와 금융 관련 결정은 사전에 내 동의를 받고 서면으로 남긴다. 둘째, 내 도장과 인감증명서는 내가 직접 보관한다. 셋째, 병원 검사는 독립된 기관의 재검을 통해 객관적으로 확인한다. 아들은 조심스레 고개를 끄덕였다. 며느리는 입술을 깨물었다. 나는 마지막으로 말했다. 혹시라도 강제로 내 능력을 부정하고 성년후견 같은 절차를 추진한다면 나는 법률적 조언을 구해 대응하겠다. 그때 초인종이 울렸다. 옆집에 사는 최 여사가 떡을 나눠주려고 왔다. 어색한 침묵 속에서 떡을 받으며 나는 잠깐 숨을 돌렸다. 사람 목소리가 집 안 공기를 조금 누그러뜨렸다. 문이 닫히자 아들은 오늘은 여기까지 얘기하고 각자 머리를 식히자고 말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밤새 창밖을 바라보며 잠들지 못했다. 다음 날 나는 구청 민원실로 향했다. 노인복지 상담 코너에서 대기표를 뽑아 앉았다. 내 차례가 되자 상담사는 상냥한 목소리로 인사를 건넸다. 나는 최근 상황을 간단히 설명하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물었다. 상담사는 진료기록 열람 방법, 성년후견 제도의 절차와 요건, 가정 내 재정 갈등의 조정 경로를 자세히 알려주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당사자의 의사결정 능력을 객관적으로 입증하는 기록이라고 했다. 독립적 신경인지검사 결과, 보건소 선별검사 기록, 일상생활 독립수행 기록 같은 것들이 도움이 된다고 했다. 상담사는 또한 무료 법률 상담 일정을 안내해 주면서 금융 피해가 우려될 경우 즉시 경찰이나 금융감독원에 신고할 수 있다고 덧붙였다. 나는 메모를 하며 하나하나 고개를 끄덕였다. 구청에서 나와 버스 정류장으로 걸어가는데 비가 부슬부슬 내렸다. 버스 안에서 젖은 우산이 벽에 기대어 있었다. 창밖에는 회색 건물 위로 얇은 비막이 내려앉았다. 나는 조용히 눈을 감고 마음을 가라앉혔다. 집에 도착했을 때 며느리는 외출 중이었다. 거실 탁자 위에 또 다른 봉투가 놓여 있었다. 이번에는 요양 등급 신청 안내문이었다. 나는 서류를 들여다보며 한숨을 내쉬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받는 제도라는 사실을 모르지 않았다. 하지만 설명과 동의 없이 추진되는 과정은 나를 불안하게 했다. 내 몸과 일상은 아직 내가 책임질 수 있었다. 나는 서류를 서랍에 넣고 방문을 잠갔다. 그리고 내 목소리로 남겨둔 녹음 파일을 다시 들었다. 내 말투는 조용했지만 굳건했다. 그 소리를 들으며 나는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았다. 그날 저녁 옆집 최 여사가 문을 두드렸다. 따뜻한 유자차를 건네며 무슨 일 있느냐고 조심스럽게 물었다. 나는 잠시 망설였지만 결국 속내를 털어놓았다. 최 여사는 내 이야기를 조용히 듣고 나서 자신도 몇 해 전 비슷한 일을 겪었다고 말했다. 작은 실수와 잦은 망각을 빌미로 자녀들이 운전면허 반납과 은행 공동관리 이야기를 꺼냈다고 했다. 그때 그는 일기처럼 매일의 스케줄과 지출을 기록해 두었고 동사무소와 병원에서 받은 서류도 파일로 정리했다고 했다. 그리고 가족회의를 열어 원칙을 정했다. 그 경험이 큰 싸움 없이 서로를 지키는 기준이 되었다고 했다. 그녀는 내 손을 잡고 말했다. 혼자 견디지 말라고 말했다. 기록과 원칙이 있으면 감정이 아닌 사실로 이야기할 수 있다고 말했다. 나는 눈시울이 뜨거워졌다. 우리는 한참 동안 손을 잡고 앉아 있었고 따뜻한 유자향이 방 안을 채웠다. 그 밤 나는 책상 앞에 앉아 파일철을 꺼냈다. 내 주민등록등본, 병원 결과지, 은행 거래 내역, 통신사 이용 내역, 보건소 검사 기록을 탭으로 구분해 끼웠다. 표지에는 오늘 날짜를 적었다. 파일을 덮는 순간 이상하게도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다. 나는 거실 불을 끄고 방으로 들어가 잠자리에 들었다. 창밖의 가로등 불빛이 커튼 사이로 가늘게 비쳤다. 나는 그 불빛을 보며 조용히 눈을 감았다. 아침에 눈을 뜨자 휴대폰에 문자가 여러 통 와 있었다. 은행 알림 메시지였다. 야간 시간에 시도된 이체가 보안상 차단되었다는 안내였다. 나는 즉시 고객센터에 전화해 시도 아이피를 차단 목록에 올리고 해외 접속을 원천 차단했다. 그리고 공인인증 관련 기기들을 재등록했다. 전화를 끊고 나니 심장이 빠르게 뛰었다. 방문을 열고 나가자 며느리가 부엌에서 조용히 컵을 씻고 있었다. 나는 어젯밤 알림 메시지에 대해 말했다. 며느리는 놀란 표정으로 손을 멈추었다. 나는 책임을 묻기 위해 말을 꺼낸 것이 아니라고 했다. 사실을 확인하고 안전을 지키는 것이 먼저라고 했다. 며느리는 입술을 깨물더니 자신도 불안했다고 말했다. 아들 회사 사정이 어려워져 대출 연장이 필요했는데 내 명의가 있으면 이자율이 낮아진다는 말을 들었다고 털어놓았다. 그래서 서두르다 보니 내 동의를 구체적으로 받는 과정을 놓쳤다고 말했다. 내 가슴 속에서 뜨거운 것이 올라왔다. 실망과 분노가 뒤섞여 목구멍을 아프게 했다. 나는 천천히 말했다. 어떤 사정이 있어도 내 삶의 주인은 나라고 말했다. 요청은 할 수 있지만 강요는 할 수 없다고 말했다. 그리고 무엇보다 거짓과 은밀함은 관계를 망친다고 말했다. 며느리는 고개를 떨구었다. 나는 물 한 잔을 따라 마셨다. 차갑고 투명한 물이 목을 타고 내려갔다. 잠시 후 며느리는 미안하다고 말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쉽게 용서하겠다는 말은 하지 않았다. 용서에도 절차가 필요하다고 생각했다. 사실을 바로잡고 안전장치를 마련한 뒤에 진짜 대화가 가능하다고 느꼈다. 그날 오후 나는 병원 원무창구에서 진료기록 사본을 발급받았다. 내 이름으로 처방된 약봉투의 날짜와 의사의 서명이 명확히 적혀 있었다.
담당 의사를 찾아가 사실관계를 확인했다. 의사는 처방 당시 보호자 동의 서류가 제출되었다고 말했다. 나는 내 동의가 없었다고 분명히 말했다. 의사는 놀란 표정으로 서류를 확인하더니 서명 필체가 다소 일치하지 않는 것 같다고 조심스럽게 말했다. 그는 병원 윤리위원회에 사실 확인을 요청하겠다고 했다. 병원을 나와 나는 심호흡을 했다. 햇살이 따갑게 내리쬐었지만 내 마음은 차갑게 굳어 있었다. 나는 법률구조공단 상담 예약을 잡았다. 전화를 받는 목소리는 침착했다. 필요한 서류 목록을 안내해 주었다. 신분증, 가족관계 증명서, 병원 기록, 은행 거래 내역, 그리고 가능한 한 상세한 사건 경위를 요구했다. 전화를 끊고 나니 조금 마음이 놓였다. 준비할 것이 뚜렷해지면 두려움이 줄어든다고 느꼈다. 버스 정류장으로 걸어가는데 시장 골목에서 생선 굽는 냄새가 바람을 타고 올라왔다. 사람들 사는 냄새가 나를 현실로 붙잡았다. 내가 지켜야 할 삶이 여기에 있다고 생각했다. 저녁 무렵 집에 돌아와 파일철을 꺼내 서류를 정리했다. 표지 안쪽에 오늘 날짜와 진행 상황을 적었다. 그리고 내 방 서랍 비밀번호를 바꾸고 도장은 소형 금고에 넣어 침대 밑으로 옮겼다. 스스로를 지키는 작은 절차들이 내 몸을 단단하게 묶어주는 듯 했다. 법률구조공단 상담실에서 변호사를 마주했다. 변호사는 내 말을 한 문장도 놓치지 않으려는 듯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들었다. 그는 관련 법률과 절차를 차근차근 설명했다. 성년후견이 개시되려면 법원이 의사결정 능력의 지속적 결함을 객관적으로 인정해야 하며 의학적 소견과 일상생활의 증거가 중요하다고 했다. 가족 간 재정 갈등은 조정과 중재를 통해 합의할 여지가 많다고 덧붙였다. 무엇보다 위임장이나 동의서에 대한 위조 의심이 있으면 즉시 문제 제기를 하고 원본 확인과 필적 감정 가능성을 검토해야 한다고 조언했다. 그는 내 파일철을 훑어보고 정리가 잘 되어 있다고 칭찬했다. 그리고 실무적으로 세 가지를 권했다. 첫째, 모든 대화는 기록으로 남기되 감정적 언성을 피한다. 둘째, 금융계좌는 알림과 이중인증으로 잠그고 비밀번호 변경 일지를 남긴다. 셋째, 독립된 의료기관 재검을 통해 인지 기능을 수치로 입증한다. 나는 노트에 한 글자씩 또박또박 적었다. 상담실에서 나오자 마음속에 작은 등불이 켜진 듯 했다. 법이 내 편이 되어줄 수 있다는 확신이 미약하게 생겼다. 돌아오는 길에 가족 회의를 떠올렸다. 감정이 터져버리기 전에 사실과 원칙을 중심으로 합의해야 한다고 생각했다. 나는 저녁에 아들과 며느리를 불러 차분한 톤으로 회의를 제안했다. 그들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가족회의 날 식탁 위에 따뜻한 국과 밥을 차렸다. 식사는 입으로 넘어가지는 않았다. 그러나 빈자리를 만들고 싶지 않아 일부러 그릇을 놓았다. 우리는 식사가 끝나고 천천히 이야기를 시작했다. 나는 먼저 내가 무엇을 느꼈는지 사실부터 말했다. 승인되지 않은 약 처방 의심, 은행 연락처 변경, 야간 이체 시도, 도장 분실, 그리고 내 의사를 건너뛴 결정들에 대해 조목조목 언급했다. 아들은 진땀을 흘렸다. 며느리는 눈시울이 붉어졌다. 나는 호흡을 가다듬고 합의안을 제시했다. 의료는 재검을 포함해 모든 단계에서 내 동의를 문서로 남긴다. 금융은 내 계좌를 독립 관리하고 생활비 공유 계좌를 별도로 만든다.
주거는 현재대로 유지하되 공과금 자동이체는 공동 계좌로 옮긴다. 그리고 어떤 형태의 후견이나 위임도 당분간 추진하지 않는다. 대신 위기가 생기면 사전에 정한 비상연락망과 의사결정 과정을 가동한다. 나는 이 항목들을 에이사 용지에 적어놓고 각자 서명하자고 제안했다. 아들은 고개를 숙이고 서명을 했다. 며느리는 손을 떨며 펜을 들었다. 서명이 끝나자 짧은 정적이 찾아왔다. 나는 천천히 종이를 접어 파일철에 넣었다. 내 가슴 깊은 곳에서 조금의 안도가 올라왔다. 하지만 나는 스스로에게 경계를 늦추지 말자고 말했다. 약속은 지켜질 때 의미가 있었다. 오늘의 합의가 내일도 유효하려면 우리 셋 모두가 매 순간 선택해야 했다. 며칠이 지나자 집안의 공기가 조금 달라졌다. 며느리는 병원 재검 날짜를 함께 확인했고 나는 내 휴대폰으로 직접 예약 문자를 받았다. 아들은 공유 계좌를 만들기 위해 은행을 함께 방문하자고 말했다. 나는 동의했다. 은행에서 우리는 생활비 항목을 명확히 분류해 자동이체를 설정했다. 장보기, 공과금, 아이들 학원비는 공유 계좌에서 빠져나가고 내 개인 계좌는 손대지 않기로 했다. 은행 직원은 거래 알림과 제한 기능을 한 번 더 점검해 주었다. 돌아오는 길에 시장에 들러 시금치와 두부를 샀다. 며느리는 장바구니를 들어주었다. 우리는 같은 길을 걸었지만 서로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 듯 했다. 집 앞에 도착하자 며느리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자신의 행동이 무모했다는 것을 이제야 알겠다고 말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덧붙였다. 무모함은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책임을 지는 사람만이 다음을 선택할 수 있다고 말했다. 며느리는 조용히 고맙다고 말했다. 그날 밤 나는 파일철을 여전히 침대 밑 금고에 넣어두었다. 믿음은 다시 쌓아야 하는 것이라고 스스로에게 말했다. 그리고 작은 알람을 설정했다. 일주일에 한 번 내 계좌와 공과금 내역을 확인하는 시간을 갖기로 했다. 일정표에 작은 파란 점을 찍으니 마음이 조금 든든해졌다. 재검날 아침 독립된 신경과 전문 병원을 찾았다. 의사는 검사의 목적과 절차를 명확히 설명했다. 나는 마음이 누그러졌다. 종합인지검사와 우울척도 검사가 진행되었다. 낯선 문제들이 이어졌지만 나는 끝까지 집중했다. 결과 상담에서 의사는 연령 대비 양호하다는 소견을 주었다. 다만 수면 부족과 스트레스가 기억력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했다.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잠과 식사를 챙기겠다고 말했다. 병원을 나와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맑은 파란빛이 눈부셨다. 버스 정류장에서 의자에 앉아 숨을 고르는데 옆자리에 앉은 노인이 내 검사 서류를 흘끗 보았다. 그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혹시 가족과 다투었느냐고 물었다. 나는 웃으며 그런 일도 있다고 대답했다. 그는 자신의 아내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나와 비슷한 나이에 비슷한 불안을 겪었다고 했다. 그는 말했다. 결국 서로 살자는 마음으로 돌아오면 살 길이 보인다고 말했다. 그 말이 내 가슴에 잔잔하게 내려앉았다. 버스가 와서 우리는 서로 고개를 끄덕이며 인사를 나눴다. 버스 창밖으로 햇빛이 흔들렸다. 나는 눈을 감고 그 빛을 가만히 품었다. 집으로 돌아와 아들과 며느리 앞에 검사 결과를 놓았다. 아들은 미안하다는 말부터 꺼냈다. 며느리는 눈물을 훔쳤다. 나는 손바닥을 펴서 테이블 가운데에 올려두었다. 한동안 누구도 말하지 않았다. 나는 조용히 말했다. 이제부터는 세 가지 약속을 생활로 만들자고 말했다.
첫째, 돈 문제는 표로 보이게 만들고 매월 마지막 주에 함께 확인한다고 말했다. 둘째, 건강 문제는 내 동의를 전제로 하고 진료 동행 기록과 질문 목록을 미리 작성한다고 말했다. 셋째, 위기 상황에는 연락망을 순서대로 작동시키고 혼자 결정하지 않는다고 말했다. 나는 벽 달력에 빨간 동그라미를 그려 넣었다. 아들과 며느리는 고개를 끄덕였다. 우리는 손바닥을 겹쳤다. 손바닥에 온기가 전해졌다. 그 온기가 식지 않기를 바랐다. 그날 밤 나는 창문을 열어 밤 공기를 들이마셨다. 멀리서 개 짖는 소리가 들렸다. 마음 한구석이 조용해졌다. 오랫동안 긴장했던 근육이 풀리는 느낌이 들었다. 나는 작은 웃음을 지었다. 아직 끝이 아니었다. 그러나 길이 보였다. 일주일 뒤 병원 윤리위원회에 연락이 왔다. 의사는 보호자 동의 서류에 필체가 불명확하다는 결론을 전하며 절차 개선과 재발 방지 대책을 설명했다. 나는 병원 측의 조치에 감사를 전했다. 동시에 내 가족에게도 그 결과를 공유했다. 며느리는 얼굴이 하얘졌다. 나는 단호하게 말했다. 어떤 이유에서도 내 서명을 흉내내는 일은 용납할 수 없다고 말했다. 며느리는 고개를 숙이고 사과했다. 나는 그 사과를 받아들였지만 다시는 반복되지 않도록 교육과 점검을 생활화하자고 덧붙였다. 그날 오후 나는 경비실에 들러 등기 우편 수령 대장을 확인했다. 앞으로 내 이름으로 오는 등기는 내가 직접 수령하겠다고 요청했다. 경비 아저씨는 친절히 메모를 남겼다. 집으로 올라오는 엘리베이터 안에서 거울을 보았다. 낯설지 않은 얼굴이 보였다. 조금 지친 듯 하지만 또렷한 눈빛이었다. 집 문을 열자 햇살이 바닥에 길게 누워 있었다. 나는 신발을 벗고 조용히 그 빛 위에 서 있었다. 빛이 발바닥을 따뜻하게 데웠다. 마음도 따뜻해졌다. 공유 계좌가 안착되자 생활의 리듬이 조금씩 정돈되었다. 장보기 영수증이 파일철의 새로운 칸에 차곡차곡 모였다. 공과금은 말없이 정해진 날짜에 빠져나갔다. 나는 매주 수요일마다 동네 공원에 나가 반시간씩 걷기 시작했다. 걸음을 옮길 때마다 마음에 엉킨 실타래가 한 올씩 풀리는 기분이었다. 공원 벤치에서 잠깐 쉬는데 운동을 하던 노인들이 다가와 함께 걷자고 권했다. 나는 웃으며 합류했다. 걸으면서 서로의 사는 이야기를 나누었다. 누구는 허리가 아프다고 했고 누구는 손자의 진학을 걱정한다고 했다. 나는 말을 아꼈지만 걷는 동안 흉부에 쌓였던 답답함이 조금 사라졌다. 집으로 돌아오니 며느리가 반찬을 나눠 담아 냉장고에 넣고 있었다. 그녀는 새로운 달력에 우리의 확인 날짜를 적어두었다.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고맙다고 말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웃었다. 작은 신뢰의 씨앗이 자라기 시작하는 소리가 들리는 듯 했다. 아주 미세하지만 분명한 소리였다. 한 달 검토의 날이 다가왔다. 우리는 식탁에 앉아 표와 영수증, 계좌 내역을 차례로 확인했다. 숫자는 솔직했다. 예상보다 지출이 많았던 항목과 절약이 가능했던 부분이 드러났다. 나는 생활비 항목을 두세 군데 조정하자고 제안했다. 아들과 며느리는 동의했다. 우리는 구체적인 실행 날짜를 달력에 표시했다. 의료 쪽에서는 내 수면 시간과 혈압 기록을 함께 확인했다. 나는 수첩을 펼쳐 매일의 수면 시간을 보여주었다. 평균이 서서히 늘어나고 있었다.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다. 그 순간 나는 작은 승리를 맛보았다. 누군가를 이기는 승리가 아니라 어제의 나를 넘어서는 승리였다.
회의를 마치고 포도 한 송이를 씻어 테이블에 올렸다. 아들은 포도를 하나 입에 넣고 웃었다. 며느리도 웃었다. 우리 셋의 웃음이 서로를 쳐다보며 급히 자라났다. 웃음은 생각보다 빨리 번졌다. 나는 그 웃음 속에서 한때 잃었다고 느꼈던 미래의 조각을 보았다. 그 조각은 아직 작았지만 빛났다. 어느 저녁 며느리가 조심스럽게 내 방 문을 두드렸다. 그녀는 작은 봉투를 내밀었다. 내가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도장이었다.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서랍 정리하다가 찾았다고 말했다. 나는 한동안 봉투를 바라보았다. 그리고 봉투를 열어 도장을 확인한 뒤 금고에 넣었다. 며느리는 그 모습을 가만히 지켜보았다. 나는 의자를 빼 그녀에게 앉으라고 했다. 우리는 마주 앉았다. 나는 진실을 물었다. 며느리는 눈을 감더니 작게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는 그날의 조급함과 두려움 그리고 판단의 오류를 인정했다. 나는 눈을 감았다 뜨며 대답했다. 잘못은 방향을 틀면 길이 된다고 말했다. 그러나 길은 발로 걸어야 길이 된다고 덧붙였다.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다. 나는 내일 새벽에 함께 시장을 보러 가자고 말했다. 밥을 함께 만들며 다시 시작하자고 말했다. 그녀의 눈동자에 작은 빛이 흔들렸다. 다음 날 새벽 우리는 시장으로 향했다. 상인들의 호탕한 인사말이 골목에 울려 퍼졌다. 나는 미나리와 멸치를 샀다. 며느리는 달걀과 두부를 담았다. 우리는 천천히 발을 맞췄다. 새벽 공기가 폐 속까지 깊이 들어왔다. 나는 그 공기를 오래 붙잡고 싶었다. 그날 저녁 우리는 멸치국을 끓이고 두부부침을 만들었다. 식탁에 따뜻한 김이 올랐다. 아들은 야근을 마치고 들어와 의자를 당겼다. 우리는 국을 떠먹으며 조용히 이야기를 나누었다. 나는 마지막으로 세 줄을 더해 우리 삶의 표지를 만들자고 제안했다. 첫째, 기록은 말보다 길게 간다고 말했다. 둘째, 동의는 사랑의 다른 이름이라고 말했다. 셋째, 위기는 결국 우리가 서로를 확인하는 시간이라고 말했다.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다. 우리는 각자 그 문장을 노트에 옮겨 적었다. 나는 펜을 내려놓고 손을 깍지 끼웠다. 한 달 전에 나와 지금의 내가 같은 사람인지 잠시 의아했다. 내 안의 두려움은 사라지지 않았지만 모양이 바뀌었다. 두려움은 방향을 알려주는 표지판이 되었고 표지판을 따라 걸으면 길이 되었다. 식사를 마치고 싱크대에 그릇을 내려놓았다. 창문 밖으로 초승달이 떠 있었다. 나는 조용히 속삭였다. 오늘을 지켰다고 말했다. 내일도 지킬 수 있다고 말했다. 이 집의 공기에는 따뜻함이 조금 더 섞였다. 나는 내 방으로 들어와 금고를 열어 파일철을 다시 확인했다. 서류의 모서리가 손끝에 부드럽게 닿았다. 나는 파일을 덮고 불을 끄고 누웠다. 심장이 서서히 가라앉았다. 어둠 속에서 나는 내가 누구인지 분명히 알았다. 나는 내 삶의 주인이었다. 그리고 그 사실이 내일의 나를 다시 일으켜 세울 것이라고 믿었다.